우승을 차지한 유승우, MS 풀 뉴스, 남자 포켓볼 간판주자 유승우가 you, 2021 경남고 성군 수배 전국 당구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13일 경남고 성에서 열린 고성군 수배 결승에 고태영과 김범서를 꺾은 유승우와 하민욱이 결승에서 만났다. 유승우의 결승전 상대인 하민욱은 지난 코리아 당구 그랑프리에서 3쿠션 선수로도 활약해 화제를 모았던 선수다. 유승우와 하민욱이 결승전 경기에 임하고 있다. 유승우와 하민욱의 결승전 경기는 하민욱의 선구로 시작됐으며 8세트까지 두 선수는 박빙의 경기를 펼치며 4대4로 균형을 이루는 경기를 이어갔다. 그러나 유승우는 9세트부터 내리 4세트를 따내며 8대4로 하민욱을 앞서 나갔고 13세트를 내주긴 했으나 14세트에서 마지막 세트 점수를 올리며 9대5로 하민욱을 꺾고 우승을 차했다 이로써 유승우는 2019년 8월에 열린 전국 당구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뒤 2년 만에 전국 당구대회 정상에 올랐다. 경기 후 유승우는 코치 역할을 해주시는 부모님을 비롯해 저를 후원해주시는 한박퀴와 빌리존에 감사드린다라며 오랜만에 우승해 기쁘고 이 대회 연속 예선 탈락했었는데 우승해 더욱 기쁘다라고 말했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정진하겠다라라고 우승 소감을 전했다. 준우승을 차지한 하민욱 공동 3위에는 고태영과 김범서가 차지했다. 이근승 기자 thisissports.com